물은 순환을 하면서 스스로 오염물질을 정화하기도 합니다. 흐르면서 물속에 들어가는 산소 덕분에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생물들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현상을 자정작용이라고 하며 얼마나 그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의 크기를 자정용량이라고 합니다. 더러운 물은 큰 자갈, 작은 자갈, 더 작은 자갈, 모래 등을 거쳐서 오염물질을 거를 수 있습니다. 혼합물을 분리할 때 간격이 큰 체에서 작은 채 순서로 사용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. 처음엔 큰 덩어리가 걸러지고 모래에서는 더 작은 덩어리들이 걸러져서 마지막엔 처음보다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원리를 이용해서 물을 구하기 어려운 국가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구인 라이프 스트로가 개발되기도 했습니다.